안녕하세요, Indiana Oops입니다. 여기는 강원도 동해 망상 해수욕장인데요. 요즘에 서해에 나오는 게 시원치 않아서 동해에 한번 와봤는데요. 어떤 보물들이 나오는지 빠르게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포크 나왔고요. 나쁘지 않은데요? 네, 나빠요. 쓰레기입니다. 네, 풀탭 쓰레기입니다. 오! <laughs> 십 원! 옛날 십 원입니다. 몇 년도야 이거? 어, 몇 년도인지 안 보여요. 옛날 십 원입니다. 이거 오백 원짜리 같아요? 오백 원 나왔습니다. 몇 년도야? 천구백구십이 년 오백 원인데요. 탐자로 오신 분들이 이런 동전 주워가지 않을 리가 없습니다. 확실히 여기 뭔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영상 찍지 않은 것까지 벌써 오백 원짜리 세 개, 십 원짜리 두 개, 천오백이십 원인데요. 망상해수욕장 정면 이 무대 앞부분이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. 참고하시고요. 자, 이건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확률로 백 원짜리입니다. 네, 아닙니다. 뭐야 이거? 와, 펜던트, 펜던트. 어, 묵직하긴 한데 뭐 각인도 없고, 어, 가짜 펜던트입니다. 자, 이게 진짜 금은 아니어도 이런 거 나오는 거 보니까 확실히 여기에 뭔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여러분 기대하세요. 자, 얘는 진짜 정말 백 원짜리, 백 퍼센트 백 원짜리입니다. 나왔죠? 백 원짜리 맞습니다. <laughs> 천구백칠십삼 년 옛날 백 원짜리입니다. 백 원 감사합니다. 우와, 우와. 줄이요, 줄. 목걸이 줄인가? 가짜. 금도 은도 아닌 것 같습니다. 까비. 아, 진짜 여기 사람들 탐지를 오지 않는 곳인가 봐요. 뭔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우와, 이거 얼마야? 네, 오십 원. 이천삼 년 오십 원입니다. 아싸. 네, 백 원. 자, 천구백구십이 년 백 원입니다. 자, 이것도 동전 같은데요? <laughs> 보인다. 백 원. 이천구 년 백 원입니다. 세 나왔습니다. 집에 못 들어갔겠는데요? 네, 또 동전입니다. 이천십이 년 백 원입니다. 이것도 동전 같은데요? 오백 원짜리? 네, 풀탭 쓰레기입니다. 아. 네, 또 오백 원입니다. 이천이 년 오백 원. 지금 삼십 분 동안 제가 얼마를 주었는지 세지 못할 정도예요. 와, 여기 완전 동전 맛집입니다. 이 정도면 정말 오늘 사고 한번 칠 것 같습니다. 뭐죠? 어디 마스코트 이런 건가? 자, 케이스웨이스 정말 오랜만입니다. 백 원짜리? 백 원입니다. 천구백팔십구 년 백 원. 망상해수욕장 정말 동전 맛집인데요. 이제 동전 말고 금반지 주세요. 제가 이 수치에서 십팔 케이 금반지 발견한 적 있습니다. 나와라 금반지! 이거 뭐야? 물감이야? 아, 아싸! 백 원. 네, 천구백구십구 년 백 원입니다.
네, 또 백 원. 이천오 년 백 원입니다. 이천삼 년 오십 원입니다. 자, 이것도 아마 백 원짜리 같은데 보통 이 수치에서 금반지 나오기도 합니다. 근데 역시나 백 원짜리죠. 이천구 년 백 원입니다. 자, 동전 이만큼 나오면 정말 뭐가 있다는 뜻이거든요. 탐지하시는 분들이 금반지만 골라서 캘 수는 없거든요. 동전도 같이 팔 수밖에 없습니다. 아싸, 또 백 원입니다. 이것도 동전 같은데요. 백 원짜리? 슬슬 동전이 지겨워집니다. 네, 이천삼 년 백 원. 이 정도면 진짜 이제 뭔가 반지 같은 거 나올 때 됐습니다. 이제 여러분 기대하세요. 이것도 다 함께 소리 질러요. 백 원입니다. 이천오 년 백 원입니다. 사람이 정말 간사한 게 동전 진짜 안 나올 때 백 원만 나와라 그러는데 배부른 소리지만 이렇게 많이 나와도 지겨워요. 뭐야, 또 동전? 아휴, 네, 풀팁인데요. 얘보단 동전이 낫죠. 망상해수욕장 무대 앞에서 두 시간 동안 동전 이만큼 주웠는데요. 와, 오백 원도 많고요. 저기 완전 동전 맛집 포인트입니다. 아, 물론 쓰레기도 많습니다. 자, 이제 젖은 모래와 마른 모래 경계선 사면 털어볼 건데요. 처음부터 백 원 나왔습니다. 아싸. 자, 경쾌한 소리. 네, 천구백구십이 년 백 원입니다. 얘는 좀 깊어요. 아, 네, 병뚜껑 쓰레기입니다. 아싸. 네, 또 백 원. 이천 년 백 원인데요. 오랫동안 묻혀있던 백 원인 것 같습니다. 진짜 뭐 나오겠는데 여기? 네, 사면 삼십 분도 쳐봤는데 뭐 나오는 거 없습니다. 조금 늦게 왔더니 벌써 어두워지고 있습니다. 오늘 세 시간 정도 동해 망상해수욕장에서 보물찾기 했는데요. 세 시간 동안 동전 이만큼 주웠습니다. 저 무대 앞쪽에 동전 많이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. 저는 반에 반밖에 안 털었습니다. 자, 망상해수욕장에서 동전 많이 나오니까 뭔가 금반지 나올 거라 생각을 했는데 제 망상이었습니다. 아쉽네요. <laughs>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. 유익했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 끝! 아이고, 집에 언제 가냐. 세 시간 반 운전하고 와서 세 시간 탐지하고 세 시간 반 운전해서 집에 갑니다.